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김희향 노무사입니다. 사진이 아주 부끄러워 죽겠어요. <laughs> 부끄러워 죽겠고, 일단 저는 노무법인 마루에서 부대표 노무사로 일단 현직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들으시다시피 말이 굉장히 빠릅니다. 말 굉장히 빠르고요. 뭐 어떤 사람 저한테 랩하는 거 아니냐 막 그러는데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 들으시다시피 딜리버리 괜찮은 편이에요. 말을 씹거나 그런 거는 거진 없고요. 제가 맡은 과목은 사회보험법이에요. 그래서 사회보험법인데 어, 여러분들 사십칠 페이지부터 좀 피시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준비한 게 되게 많아요. 준비한 게 되게 많은데 저한테 오 분 안에 이거를 끝내래요. 할 자신이 없습니다. 인트로 수업 때 다시 할 거고요. 어, 일단은 사회보험법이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 낚이는 게 있어요. 우리 카페 보면은 맨날 그런 소리에. 사보는 그 이 주만 하면 된대. 어, 포데이즈 가가지고 아, 좀만 들으면 사십 은 넘어. 어, 자기를 과신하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나 하면은 사십 은 넘을 것 같아. 설마 내가 삼십육 점 나와서 떨어지겠어? 많아요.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는 거지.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 방법론 보다 보면 뭐라 그래야 돼요? 그 일단은 자기가 한 거를 과대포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숨겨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사실은 부끄럽지만 신림동 고인물이에요. 여러분들 그 여기 그, 그 신성초등학교 그 횡단보도 건너면 거기 바로 그 편의점 있던 자리에 옛날에 법문서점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뭐야? 막 이러시는데 맞아요. 제가 사시 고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수석 합격생도 아니고요. 뭐 그렇긴 하지만 어떻게 하면은 불합격을 할 수 있는가, 그거를 잘 조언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이제 알려드릴 거는 어, 물론 제가 공부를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합격이 늦어졌어요. 하지만 공부할 때는 엄청 열심히 합니다. 좀 얄밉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공부를. 공부는요, 여러분 우직하게 한다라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나 사보 같은 거 여러분 이거 이 차 갈 때 진입해서 막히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누가 이거를 공부 딸딸해가지고 구십이 점 맞는 사람이 어딨어요. 제가 솔직한 고백합니다. 저 사보 할 때 저 사십사 점 맞았어요. 응, 근데 뭐, 네가 근데 무슨 사보를... 아니에요. 실버가 빵빵 하잖아요. 공부해요, 여러분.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공부는 제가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만 드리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사보 강의를 하고 사보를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짜증나게 생각하는 게 일단 손이 안 가요. 과목이. 들어도 모르겠거든. 뭔가 책 보면은 제가 공부할 때도 그랬어요. 지금 이제 노무사님들 다 계신데 저도 물론 그 책으로 합격을 했죠. 이제 이십오 기니까. 어떤 책을 보면 표만 있어요. 어떤 책을 보면 표만 있는데 저 같은 스타일은 표만 있으면 불안한 거예요. 뭔가 내용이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정리할 부분은 표로 딱딱 정리했으면 좋겠고, 저는 그래요, 스타일이. 근데 또 어떤 책 보면 조문만 있어요. 그냥 조문만 보면 또 압축이 안 돼. 그래서 그거를 좀 고민을 하다가 작년에 제가 에센스로 이제 강의를 했는데 저는 한 권 하면 그냥 끝까지 그걸로 하거든요. 작년에 그걸로 쭉 했는데 하다 보니까 에센스도 좀, 음, 좀 제가 아무래도 강의를 하는 사람이 직접 책을 써야 강의 전달력이 좀 좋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출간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일월 달부터는 이제 제 교재로 할 건데 저는 이제 강의를 되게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제가 신림동 데뷔가 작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신뢰성을 얻고자 제가 에센스로 한 거거든요. 에센스로 했지만 이제 제 교재 가지고 일월 달부터는 할 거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이게 꽈락이 많다 보니까 꽈락이 많다 보니까 어 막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미리 들어야 돼요. 어차피 들어도 잊어버려요. 어차피 들어도 잊어버리기 때문에 일단 기본 강의 한번 돌리고 문풀 때 말 빨라요, 제가. 문풀 때 기본 강의 압축해서 또 강의할 거예요. 또 듣고 마지막 막판 강의할 때 듣고 그러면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사보 때문에 꽈락이 나와서 떨어졌다? 그거는 거짓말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수업만 들어도 육십은 넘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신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 일단 아 그렇구나라는 거 일단 알고 들어가고요. 뒤에 이제 저희 김소희 노무사님께서 사회, 뭐 사회보험법의 과목별 특징 같은 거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과목별 특징은 딴 거 없고요. 강약 조절해야 돼요. 그 강약 조절 제가 합니다. 강의도 중요한 부분은 많이 강의하고요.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확 줄였어요. 교재 판별도 그렇게 해놨고 그렇게 강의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강의하는 게 좀 스타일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그냥 유튜브에 김희향만 쳐봐도 강의 영상 막 수십 개 떠요. 아무거나 그냥 보시고 여러분들 그냥 아, 저 사람이 그냥 여기 어떤 강사가 오던지 간에 여러분들보다 잘하고 여러분들 이끌어갈 수 있는 선생님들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내가 이 사람 스타일이 맞겠다라고 하면 믿고 그냥 따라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막 이렇게 막 고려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사보는 그래요, 여러분. 이게 일단은 얍삽하게 공부해야 된다. 그 얍삽하게 하는 거는 내가 할 거다. 네. 그리고 막 뭐 여러분들 그런 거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올해도 보니까 작년에도 그랬고 지엽적인 거에서 하나가 나왔거든요. 지엽적인 거에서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막 불을 켜고 얘기하는 거죠. 너 그거 안 가르쳤잖아. 솔직히 말할게요. 이 강의 듣는 거 저 백 점, 백 점 맞으려고 여러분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저희 강의 목표는 팔십 점, 팔십오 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엽적인 거 나왔다. 그러면 수도 없이 공부한 부분에서 당연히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육십 점은 돼요. 그거 했다는 전제하에 쿨하게 버리는 거예요, 그거. 지금 조, 조여원 선생님 안 계시죠? 아까 경영학 설명할 때 제가 뒤에서 그 생각했어요. 저는 얍삽하게 공부했기 때문에 늦게 합격했어요. 그래서 경영학 할 때도 사실은 재무, 회계 버렸어요, 다.
어려워진다면서요. 쿨하게 버리는 거예요. 삼 번으로 찍는 거예요. 다른 거 다 맞을 건데 뭐. 죄송해요. <laughs> 제가 성격이 이래요. 네, 그거는 어쩔 수 없다. 공부는 얍삽하게 해야 된다. 우리 이거 이 차 시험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두 문자 두 문자 얘기를 하시는데 두 문자 하나 조금 말씀을 드리면 두 문자 다 땁니다. 모든 과목 선생님들이 다 따요. 그래서 나머지 두 문자는 땄는데 그게 뭐에 대한 건지 몰라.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보도 두 문자 따드릴 건데 두 문자 따는 거는 따는 거고 여러분이 이거 지금 일 차에서만 끝나는 거 아니에요. 다 노무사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사보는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여러분들이 자문사에서 누가 물어보든 누가 질문을 하던 갑자기 친구가 질문을 했는데 나 사업장에서 어, 나 이거 삼 점 삼 퍼센트로 하는데 근로자 아니라고 나 사대보험 안 들어준다는데 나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안 들어가야 되는 거야? 물어보시면 여러분 어떡하실 거예요? 잠깐만 나 사보책 좀 뒤져보고 올게. 안 돼요. 너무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을 기본적으로 노무사 하려 그러면 그거 급여팀 직원들한테 맨날 확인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두 문자도 좋지만 당연히 실무에서 알아야 되는 거고 나중에 실무 들어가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께 조금 체계를 좀 넣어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고 공, 뭐 커리큘럼 따라와라 뭐 이런 소리예요. 전략적으로 학습을 해라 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딱 하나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사람들이 공부 방법이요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저는 어, 딱 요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꾸로 공부하는 거. 거꾸로 공부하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이제 그래요. 아, 다 공부를 다 하고 문제를 풀어야지 이렇게 해요. 근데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시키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 수업 딱 들어오기 전에 예습, 복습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딱 오 분만 투자해가지고 내가 이 수업 들어갈 건데 그 수업에 해당하는 게 문제가 뭐가 나왔는지 그냥 눈으로 찍고 들어오는 거예요. 문제 풀라는 소리 아니에요. 안 배웠는데 뭘 풀어요. 풀어도 아무 의미 없어요. 다 틀릴 건데. 풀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눈으로 찍고 오는 거예요. 아, 여기서 뭐가 나왔지? 여기 기출문제 이거던데. 아, 이게 뭔가 문제가 나오나 보네. 이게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이러고 딱 들어가면 수업 들을 때 집중도가 달라져요. 똑같은 수업에 인풋을 한다 그래도 효율적으로 공부하시라는 소리예요. 제 말은. 그래서 공부할 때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거꾸로 공부를 해라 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는 인트로 시간대에 말씀을 다시 드릴 거예요. 요거를 하고 나서 본 수업 듣고 요 시간 여러분들 시키면 안 하는 거 알아요, 제가. 그래서 제 수업 시간에 시간을 좀 할애를 해서 문제를 억지로라도 보고 수업을 듣고 하는 효율적인 거를 좀 높이고자 좀 노력을 할 거고요. 그래서 객관식은 특히나 거꾸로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좀 얄밉게 공부하는 거 저랑 같이 할 거고요. 나머지는 뭐 전략적으로 하는 거는 제가 할 거고 여러분 따라오시면 되고, 어, 요거는 하나의 팁이에요. 요거는 펜 색깔 활용하는 건데 오십 페이지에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제가 중학교 때부터 하던 거거든요.
제가 물론 신림동 고인물이긴 하지만 진짜 공부 많이 했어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색깔은 각자 다 달라요. 뭐 판례는 파란색으로 하는 분도 있고 뭐 많은데 제가 하는 거는 뭐냐면 뇌는요, 여러분 관성이 있어요. 여러분은 막 믿으면 안 돼요. 공부는 불편하게 해야 돼요. 내가 하기 싫은 부분은 계속 파야 되고 펑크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 핵심은 그겁니다. 내가 틀리는 부분이랑 내가 모르는 부분, 그거를 따로 색깔을 좀 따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틀렸던 부분 그리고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다섯 번 이상은 봐야, 그래야 붙어요. 누수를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하나 그냥 뭐 참고 삼아서 이제 하시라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취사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요. 강의 스타일 하나 조금 말씀을 드리면 강의가 굉장히 속도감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기본 강의 때는 어, 에센스 안에 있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은 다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공부하다가 이거 강사가 안 중요하다 그래서 넘어갔는데 막히면 짜증나요, 그게. 질문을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어차피 다 모르세요. 그래서 다 그거를 설명을 다 꼼꼼하게 해드릴 거예요. 그 뭐 유머 감각 없어요. 저 유머 못하고요. 잔소리 많아요. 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고, 저는 어, 이 말을 안 했는데 여러분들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저는 맨날 카메라랑 저랑만 있었어요. 한 명이라도 좀 아는 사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진짜 저는 좀 여러분들 뵙는 게 좀 꿈 같네요. 작년에 정말 혼자 카메라랑 나중에는 찍는 분도 안 들어와요. 정말 저 혼자 있거든요. 혼자 하면 농담을 못해요. 얼마나 좀 이상해 보이겠어요. 혼자 웃고 막 그랬는데 어, 올해는 여러분들 좀 계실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 어, 여기까지 일단 얘기를 하고요. 말 엄청 빠르죠? 수업도 이래요. <laughs> 졸면 못 따라갑니다, 여러분. 어, 제 거는 뭐 일 점 이 배속 이런 거 못해요. 그냥 일 배로 들으셔야 돼요. 자, 그 맨 마지막에 오십이 페이지 보면은요, 여러분. 뭐 교재 안내는 뭐 했고, 그 질문, 질문 및 건의사항 수렴 창구라고 있어요. 어, 제가 여기다가 제 메일을 써놓은 것 같은데 메일 안 적어놨나요? 메일을 여러분들 뭐 이거는 저 제 수업을 듣던 안 듣던 어제 메일이 왜 여기 없죠? 음, 메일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냥 그 이걸로 쓰면 되는 건가요? 어, 어우, 네이버예요, 여러분. 네이버 중간 슬래시입니다. 중간 슬래시 에이치에이치 네이버 닷컴이에요. 이거는 제 개인 메일이에요. 그래서 일로 뭐 질문 메일이거나 뭐 하시면 좋고요. 제가 여기다가 <laughs> 다음 카페를 만들어 놨는데 작년 시월 <laughs> 이후로 가입자가 없어요. 제가 그냥 아무것도 안 썼거든요. 그랬더니 좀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웬만하면 좀 활성화 시켜볼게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메일로 주시고요. 저는 핸드폰 오픈 못해요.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네, 일 욕심이 많아갖고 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핸드폰 오픈은 못하는데 모르죠. 또 여러분들 또 수강생이 또 단출할 거잖아요. 오픈하면. 그건 또 모르겠어요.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생각 좀 해볼 거고 일단 메일로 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뒤에 있는 거는 그냥 그 뭐예요? 그 뒤에 있는 거는 그냥 해놓은 거예요. 어, 여기 있네요. <laughs> 죄송해요. 여기 있네요. 피드백 labor 에이치에이치 네이버 닷컴 일로 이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자세한 뭐 사회보험법에 대한 뭐 그런 얘기들은 뒤에서 김소희 노무사님께서 잘 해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